아즈크롬 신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니거든요. 왜 싼지 알겠다. 안에가 약간 통통 비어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얘를 쏙 빨아들이면서 바를 때는 쫙! 그래서 굉장히 얇게 착 밀착 착 이런 느낌이에요. 세미 매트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름을 딱 겨냥한 느낌? Hi everyone, welcome back to my channel. 여러분 반갑습니다. HOONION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아즈크롬 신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짜라란! 다가오세요, follow me. 토니모리 심플라스트 퓨어 웨어 쿠션. 여러분 저렴한 바로 칠천구백 원 쿠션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전 색상이 바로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전 색상 가지고 왔습니다. 역시 나다. <laughs> 그럼 지금부터 HOONION과 함께 리뷰 시작해볼까요? 짜라란! 어, 잠시만, 또 하나 둘 셋 안 한다고 혼날 수도 있어서 하나 둘 셋! 후! 여러분 이게 근데 굉장히 케이스가 지금 보시면 단다단다단단 이렇게 통통 튀는 굉장히 가벼운 그냥 약간 살짝은 저렴한 티가 나는 플라스틱인데요. 그냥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죠. 색상이 또 스킨 베이지 딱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고급이 낭낭해 보이지만 만지면 굉장히 가벼운, 이게 딱 여니까 어머, 퍼프가 미쳤다. 물방울 퍼프. 딱 요런 게 막 바르다가 코 같은데 끼일 때 콩콩콩콩 이렇게 해주기 진짜 좋은 퍼프거든요. 만졌을 때는 오, 얘도 안에 기공감이 상당해요. 딱 눌렀을 때 쑥 쑥 이렇게 먹을 것 같아. 그리고 손가락에 세 개를 넣기에는 살짝 타이트하다. 꾸역꾸역 넣어가지고 바르셔야 된다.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세요. Follow me. 오, 왜 싼지 알겠다. 이게 쿠션 딱 눌렀는데 굉장히 얕아요. 얕아. 스펀지가 얕아 얕아. 일 호 스킨 베이지 이십일 호. 어때요 여러분? 딱 적당하죠? 생각보다 옐로우기가 좀 많이 도는 색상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사용할 이 호 웜 베이지. 지금 바른 것도 옐로우빛 웜한 색상이긴 한데 정말 살짝 밝은 거? 그 다음에 어두운 거. 이십일 호라고 해서 정말 화사한 쭈르르 약간 이런 느낌의 그런 색상은 아니다. 딱 적당한 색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화사한 느낌보다는 내추럴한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발라볼게요. 한번 통통통통. 정말 얕기는 얕다. <laughs> 그런 느낌. 얕긴 얕은데 찍으면 쭈르렁! 굉장히 균일하게 찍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여기 한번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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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그리고 양 조절. 얘가 좀 많이 머금기 때문에 여기 뒤에다가 양을 콕콕콕콕 덜어낼게요. <laughs> 손가락 터져 나올 듯. <laughs> 아니거든요? 손가락 살렸다고 지금 뭐라 하시는 건가요? 퍼프 안 터져요 여러분. 빰바라바밤 터져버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뭔가 심플라스트 그리고 케이스 자체가 살짝 광이 있어서 촉촉한 쿠션인가 했는데 굉장히 어머 매트하다. 생각보다 많은 양을 머금지 않나봐요. 벌써 양이 떨어졌어. 커버 괜찮은 것 같아요. 커버요. 제가 요런 데가 좀 커버력이 요하는 부분인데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 아래 이런 거 봐봐야지 또. 오, 커버력 괜찮네. 근데 이게 웜 베이지잖아요. 오, 진짜 괜찮다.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좋아져서 그런, 어 근데 이거 퍼프 진짜 토니모리 듣고 있나요? 앞으로는 이렇게 물방울 퍼프를 만들어주세요. 굉장히 괜찮다. 이게 그동안에 물방울 퍼프 모양으로 퍼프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얘가 제일 편해. 그리고 굉장히 기분감이 있으면서도 얇거든요. 안에가 약간 통통 비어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얘를 쏙 빨아들이면서 바를 때는 쫙! 그래서 굉장히 얇게 착 밀착 착 이런 느낌이에요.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얘가 퍼프 중에서도 굉장히 어 진짜 이렇게 얇은 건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얇습니다. 홍조 커버 잘 되나요? 제가 홍조기가 많은 건 아니지만 지금 딱 보면은 커버력이 엄청나게 높다 느낌은 아니고 색상 자체가 굉장히 베이지 색상, 딱 옐로우기로 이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홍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볼게요. 근데 이거 퍼프만 따로 안 파나? 이거 퍼프 진짜 괜찮다. 우리 양 조절 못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쿠션 같은 거 바를 때 굉장히 두껍게 발리고 그런 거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느낌일 때 딱 얘로 사용해주면은 양 조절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많이 머금지 않네 생각보다. <laughs> 여러분 안 끊어져요. 그렇게 또 쉽게 끊어지는 제품 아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 덧발랐을 때도 생각보다 찍힘이 많은 어 있구나. 어, 찍힘이 있지만 크게 나쁘진 않... 어 근데 찍힘이 있네요. 어떻게 미안해요 토니모리. 찍힘이 어느 정도는 있다 이런 느낌. 새끼손가락 포인트라고. <laughs> 여기 눈도 한 번만 <laughs> 새끼손가락 좀 가라앉아요. <laughs> 아니 얘가 또 이렇게 버텨야 되기 때문에 힘을 딱 줘야 돼요. 그래서 어, 새끼손가락으로 힘을 줘야 돼가지고 죄송해요 여러분. 어떡하지? 어머머. 다시 두 개로 발라볼게요. <laughs> 여러분 두 개로 바르니까 손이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 어떡해? 손가락이 찡겨서 찍히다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여러분 근데 보이죠? 얘가 생각보다 밀착력이 괜찮고요. 착 달라붙는 질감이거든요. 빨리 매트해지는 질감이라서 얘를 전체적으로 저처럼 발라놓는 것보다는 소량을 찍어서 한번 사용하고 소량 찍어서 한번 사용하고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칠천구백 원 치고는 진짜 괜찮다. 토니모리가 거의 매년 하나씩 굉장히 저렴한 쿠션을 출시하잖아요. 제가 그 중에서 사용해본 것 중에 좋은 것 같아요, 제일. <laughs> 진짜 여러 가지 있었죠. 뭐 포켓몬, 그 다음에 오천구백 비씨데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살짝 촉촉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맨날 비슷비슷한 거 나온다 생각을 했는데 얘는 굉장히 세미 매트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름을 딱 겨냥한 느낌? 많이 매트해요. 많이 매트하지 않고요. 딱 발릴 수 있을 정도로 매트하긴 해요. 근데 뭔가 딱 올려놓고 한 일, 이 분 지난 다음에 블렌딩을 하려고 그러면 뭐 그때는 안 될 것 같긴 해. 그리고 제가 스부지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딱 요 정도 질감이라는 거는 건성분들이 썼을 때 살짝 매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그리고 모공 커버나 이런 것들은 막 잘 메꿔주는 타입은 아닌데 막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는 것 같아요. 딱 자연스럽다. 지금 딱 발랐는데 뭔가 그냥 제 쌩얼 같은 느낌? 딱 그런 느낌? 다가오세요. 어, follow me. 그냥 지금 스킨케어하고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내추럴하지 않아요? 어, 얘가 그리고 생각보다 얇게 발리네. 두껍게 안 발려요. 그리고 딱 발릴 때는 살짝 두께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퍼프가 좀 잡아먹는 느낌도 있어요, 지금.
딱 발랐을 때 찍히면서 얘가 양을 약간 뺏어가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세밀한 부분 같은 경우는 손가락에 힘을 풀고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착붙 느낌이 아니네. 착붙처럼 느껴졌는데 어, 요런 데는 진짜 살살살살살 올려주는 느낌으로 손에 힘을 풀고 조심스럽게 올려줘야 될 것 같긴. 봐봐, 이렇게 찍히네. 진짜 살살살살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봐봐요. 이렇게 살살해도 찍히니까 코 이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커버할 부분들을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볼까요? 그러면 아까 있었던 이십일 호 있죠? 이거 사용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얘도 하이라이트 부분에만 좀 사용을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 안쪽만 이렇게 highlighting zone에만 좀 사용을 해볼까요? 커버력을 높이면서 색상이 지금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차이가 안 나. 딱 이렇게 한 톤 정도가 차이가 나서 나는 이 쿠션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지금 highlighting zone과 그 다음에 외곽을 이렇게 각각 사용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매트예요? 촉촉이에요? 얘는 매트에 가깝습니다. 그쵸? 자연스럽죠? 그냥 자체 contouring을 할 수 있는 느낌? 큰 차이는 없네요. 네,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럼 진짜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나가오세요. Follow me. 오, 얇게 발리는데요. 그쵸, 그쵸. 얇게 발리죠. 그런 느낌 있죠. 그리고 코옆에 낄 것 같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코옆이 낀다기보다는 코옆이 빨리 없어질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얇다. 전 얘 자주 쓸 것 같은데요. 뭔가 생활 쿠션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얘 그냥 집 앞에 나갈 때 있잖아요. 제가 또 동네 나가면은 또 학생 친구들이 가끔 알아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딱 이제 샤넬이 산책하러 갈 때, 그럴 때 한 번쯤 바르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학교에 바르면, 오, 맞아 맞아. 학생분들 이런 거 바르면 티 안 나게 학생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묻어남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아야 아야. 요 정도 묻어나왔어요. 묻어남은 있는 편. 그러면 다가오세요. Follow me. 보시면 요 정도 묻어났습니다. 여기 살짝 찍힌 거는 손으로 없애줄게요. 묻어남을 보셔야 되니까 더 가까이. 어떤가요, 여러분? 어, 근데 코옆이 벌써 사라졌네요. 코옆이 벗겨짐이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벌써부터 벗겨졌다. 다시 갖고 와서 한 번 더 찍히는 걸 보여드릴게요. 묻어남이 어느 정도는 있는 편이긴 한데 한 번 찍어서 그런지 괜찮네요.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요 정도 묻어 나왔습니다. 피부 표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얇게 발린 거라서 큰 차이가 없기는 하죠. 그쵸? 아무래도 처음에 발릴 때 두껍게 발리지 않았기 때문에 묻어나는 것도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물방울 퍼프 살짝 코론 여기 해가지고 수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표현을 살짝 더. 근데 지금 제가 이 호를 바름에도 불구하고 살짝 밝게 올라가는 거 느껴지시나요? 이 쿠션 같은 경우는 darkening이 살짝은 있는 것 같아요. 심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darkening은 있다라는 거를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봐봐 봐봐. 차이가 좀 있죠? darkening 살짝 쿵. 어, 있네. 많이 밝네. darkening 살짝 쿵. 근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darkening이 생길수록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막 회기가 도는 정말 심한 darkening까지는 아니니까 저는 크게 어, darkening이 있어서는 신경 쓰이지 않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묻어남 테스트까지 마쳤고요. 바로 이어서 지속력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두둔. 그럼 지금부터 지속력 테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세요. 어, follow me. 제가 사실 어제 지속력 테스트를 촬영을 했는데 헬스장에서 얼굴을 막 요리조리 굴렸더니 깔끔하게 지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킨케어를 촉촉하게 하고 바로 올렸습니다. 근데 확실히 어제랑 다른 결과였어요. 어제는 스킨케어가 살짝 촉촉하지 않았어서 그런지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몽글몽글 맺히기도 하고 지워지기도 하고 주름끼임도 심했는데 오늘은 촉촉한 로션을 바르고 올렸더니 다가오세요. 짜라란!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코 아래라든지 제가 어제 발랐을 때 리뷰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벗겨짐이 있기는 해요. 확실히 얇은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팔자 게임이라든지 보시면은 크게 심하지 않습니다. 또한 모공 부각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처음에 발린 그대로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커버력 같은 부분도 잘 유지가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붉은기 있는 이런 잡티들은 확실히 올라오긴 하네요. 전체적으로 지워지긴 하지만 되도록 유지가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darkening 같은 경우도 어제 발랐을 때 바른 직후보다는 확실히 어두워지긴 했는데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이 지나도 딱 그 상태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내추럴한 느낌이 많이 나고 확실히 색상이 제 피부랑 찰떡으로 딱 맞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사용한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가장 잘 알맞았던 컬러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토니모리 신상 짜라란! 바로 칠천구백 원 쿠션을 아주 그럼 상세하고 자세하게 리뷰해봤는데요. 또 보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